대영교회 유아부 유치부 비대면 예배 이렇게 드려요. 첫째, 정해진 시간에 예배를 드려요. 매주 같은 시간에 예배 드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둘째, 예쁘고 멋진 옷을 입어요. 셋째, 세수를 하고 머리도 단정하게 빗어요. 넷째, 예배 시간에는 장난감을 만지거나 간식을 먹지 않아요. 다섯째, 찬양은 신나게, 말씀을 들을 때는 귀를 쫑긋. 여섯째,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미리 준비해요. 일곱째, 예배 후 인증샷을 밴드에 올려주세요. 대영교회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사랑하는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보냈나요? 햇빛이 쨍쨍 너무 더운 날씨가 되었죠. 혹시 매일매일 아이스크림을 먹겠다고 엄마 아빠를 조르는 친구가 있나요? 유아부 유치부에는 그런 친구가 없죠? 날씨가 아무리 더워도 우리가 예배할 분이 계세요. 그분이 누구시죠? 맞아요. 우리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 드릴 거예요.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친구들, 각 가정에서 가장 멋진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죠? 멋지게 전도사님하고 인사해 볼게요. 배꼽손 하고 인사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복된 주일, 자리에서 일어나서 멋진 율동과 큰 목소리로 함께 찬양 드려요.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죄로 어두워진 이 세상으로 하나님 모르는 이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나를. 여호와만 참 하나님 알려주라고. 하늘 향해 두 손 들고 점프! 후! 할렐루야 주님 향해 점프! 후! 주님 주신 손과 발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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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생각 주님 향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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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만 찬양해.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만 노래해. 여호와 하나님. 하늘 향해 두 손 들고 점프! 후! 할렐루야 주님 향해 점프! 후! 주님 주신 손과 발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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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생각 주님 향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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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만 찬양해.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만 노래해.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만 찬양해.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만 노래해. 여호와 하나님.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까마귀로 먹이시고 약한 자로 굳게 하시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참 하나님 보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까마귀로 먹이시고 약한 자로 굳게 하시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참 하나님 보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따라 따라 가보자. 하나님 알게 하는 길, 하나님을 꼭 붙드는 믿음을 갖게 하시네. 어렵고 힘들어 그만두고 싶을 때 믿음의 눈 들어 주님 바라보세요. 능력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힘을 내요, 일어나요. 하나님의 꿈. 어렵고 힘들어 그만두고 싶을 때 믿음의 눈 들어 주님 바라보세요. 능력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힘을 내요, 일어나요. 하나님의 꿈. 힘을 내요, 일어나요. 하나님의 꿈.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친구들, 기도 무릎, 기도손, 기도눈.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에게 예수님 믿는 믿음 주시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일주일 동안 지내오면서 우리 친구들이 나쁜 행동, 나쁜 마음 있었다면 예수님 보혈로 용서해 주세요. 우리 대영교회를 지켜주세요. 담임 목사님께 큰 믿음 주시고 지혜를 다하여 주세요. 코로나가 많이 심해서 힘들어요. 하나님, 코로나가 사라지게 도와주세요. 이 시간 전도사님께서 하나님 말씀 들려주실 때 우리 친구들이 마음에 잘 담아 하나님 말씀 잘 지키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 10장 14절 말씀. 아멘.
열심히 찬양하고 기도한 멋진 친구들, 이번에는 누가 말씀대장일까요? 누가 멋진 자세로 앉았을까요? 우와, 너무너무 멋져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실 거예요. 전도사님 따라서 말씀 제목 같이 읽어볼게요. 이웃과 한
이웃과 한
약속을 지켜요.
약속을 지켜요.
오늘도 말씀에 집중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말씀 들을 준비된 친구들, 전도사님이 준비하면 출발 외쳐볼까요? 준비, 출발! 사랑하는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약속이 뭔지 아나요? 약속은 다른 사람과 앞으로 일을 어떻게 할지 미리 정하고 반드시 지키겠다고 다짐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부모님과 선생님, 친구들과 약속해 본 적 있나요? 엄마 아빠가 생일 선물로 멋진 장난감 사줄게. 엄마 아빠가 친구랑 약속했어요. 드디어 생일날이에요. 과연 엄마 아빠가 약속을 지키셨을까요? 짜잔! 엄마 아빠가 약속대로 멋진 장난감을 선물로 사주셨어요. 약속을 지키셨어요. 오늘 말씀 속에도 이웃과의 약속을 지킨 이야기가 나온대요. 어떤 말씀일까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들어봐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가나안 사람과의 싸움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어요. 그러자 주변 나라 사람들이 무서워서 덜덜 떨었대요. 가나안에 사는 기브온 사람들도 이스라엘의 승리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서로 이야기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또 이겼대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애굽 군대도 이기고 여리고성도 무너뜨렸대요. 그리고 아이성까지 다 정복했대요. 어휴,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와도 싸우려고 할 텐데 우리는 그들을 도저히 이길 수 없겠죠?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방법이 어떨까요? 이스라엘 백성을 속여서 우리를 해치지 않겠다는 약속을 하게 하는 거예요. 오, 좋은 방법 같아요. 함께 가봅시다. 기브온 사람들은 아주 허름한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찾아갔어요. 저희는 당신들이 가나안 사람들을 무찌른 이야기를 듣고 아주 먼 나라에서 찾아왔어요. 저희를 종처럼 여기시고 해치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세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기브온 사람들의 말만 듣고 그들과 약속을 했어요. 며칠이 지나 이스라엘 백성은 기브온 사람들이 사실은 가나안에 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들의 거짓말에 속은 거예요. 하지만 이미 약속한 것을 없던 일로 할 수는 없어요. 기브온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과 친하게 지내기로 약속했다는 소식을 다른 가나안 사람들이 들었어요. 다섯 왕이 군대를 모아 기브온을 공격했어요. 기브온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찾아갔어요. 큰일 났어요. 저희를 도와 함께 싸워주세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과 맺은 약속을 기억했어요. 그리고 기브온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 싸움터로 나갔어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승리할 것을 말씀해 주셨어요. 여호수아가 싸움터에서 하늘을 향해 외쳤어요. 해야, 기브온 위에 멈춰서라. 달아, 아얄론 골짜기 위에 멈춰서라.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의 말대로 해와 달이 멈추게 하셨어요. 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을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가나안에서 온 군대를 이기게 하셨어요.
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했어요. 기브온 사람들을 도와서 적들을 물리친 거예요. 기브온 사람들은 기뻐하며 감사했어요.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에게 감탄했어요. 이 싸움에서 승리한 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기 때문이야. 하나님은 정말 놀라운 분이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약속을 잘 지켜. 가나안 사람들과는 분명히 달라. 사랑하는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은 언제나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닮은 우리도 다른 사람과 한 약속을 꼭 지켜야 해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기브온 사람들에게 속아 약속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속아서 한 약속이라도 꼭 지키길 원하셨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 약속이기에 그 약속도 지키길 원하신 거예요. 그래서 기브온 사람들이 도와달라고 했을 때 하나님은 여호수아가 그 약속을 지키게 하시고 적들을 물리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 될 수 있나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닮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사는 길이에요. 우리도 엄마, 아빠, 친구들과 약속을 해요. 어떤 약속을 하나요? 이번 여름방학에 여행 가자. 우와, 생각만 해도 정말 신나고 기다려지는 약속이지요. 그런데 지키고 싶지 않은 약속도 있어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을 나눠줄게. 친구랑 약속했어요. 그런데 친구에게 나눠주면 나는 조금밖에 못 먹는데? 내가 다 먹고 싶은데? 이런 마음이 들 때도 있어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이야. 하지만 너에게 양보할게. 친구에게 이렇게 약속했어요. 그런데 내가 계속 혼자 가지고 놀고 싶은데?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내가 지키기 싫은 약속은 지키지 않아도 될까요? 아니에요. 다른 사람과 약속한 것을 지키기 위해 하기 싫어도 힘들어도 꾹 참고 해야 할 때가 있어요. 지키기 힘든 약속이라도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항상 지키시는 하나님을 생각해요. 약속을 지킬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노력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도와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꼭 지키시는 것처럼 우리도 이웃과의 약속을 소중하게 생각하며 꼭꼭 지켜야 해요. 전도사님 따라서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하나님처럼 이웃과 한 약속을 지켜요.
하나님처럼 이웃과 한 약속을 지켜요.
더 큰 목소리로 외쳐볼까요? 하나님처럼 이웃과 한 약속을 지켜요.
하나님처럼 이웃과 한 약속을 지켜요.
약속을 잘 지키는 멋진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저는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을 믿어요. 고백하는 친구들 오른손 반짝반짝 해볼까요? 저도 약속을 잘 지킬 거예요. 고백하는 친구들 우리 왼손도 반짝반짝 해볼까요? 우리 반짝반짝한 손 모으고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들은 말씀처럼
오늘 들은 말씀처럼
약속을 잘 지키는
약속을 잘 지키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저의 모습을 보고
그래서 저의 모습을 보고
다른 친구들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다른 친구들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귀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립니다.
귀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립니다.
이 예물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이 예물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 위하여
하나님 나라 위하여
귀하게 사용해 주세요.
귀하게 사용해 주세요.
우리의 물질도
우리의 물질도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들이 되도록 함께해 주세요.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들이 되도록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오늘 들은 말씀 잘 기억하고 있나요? 이번 한 주도 들은 말씀 기억하며 약속을 소중하게 여기고 꼭 지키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안녕!